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11월 15일 금요일 늦은 밤 오늘도 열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름달, 신라 두분, 진주수, 불꽃, 미리내, 구담, 원홍설, 청옥산, 호진, 이렇게 또 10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또 신중하게 설명을 해 볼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도 구매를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1번은 보름달 2번 촉입니다. 1번에서 7번까지는 우리 고산난원에서 배양하던 난초들입니다. 고산난원에서 오랫동안 배양하던 그런 난초입니다. 1번 전진촉은 우리 주인님께서 배양한다고 놔두고, 요거 2번 촉입니다. 아주 난초는 건강한 2번 촉입니다. 2번 촉인데 이 난초의 문제점이 작년에 응애가 조금 빨아먹어 가지고 응애 자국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응애는 병이 아닙니다. 충이 일시적으로 빨아먹었는 거기 때문에 요 난초에 응애가 이런 데 숨어 있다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올해 신화는 응애 방지를 해가지고 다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작년에 고산난원에서 응애 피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응애 방지를 잘 해가지고 올해 촉들은 응애 피해가 없습니다. 보름달 2번 촉 뿌리는 충분히 넉넉하게 있습니다. 보름달 2번 촉 한 촉 사이즈는 9에 08, 9에 08, 가격은 55만원입니다. 55만원에 또 아주 건강하고 짱짱한 2번 촉 보름달 입양하셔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 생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번 신라, 2번 신라도 정말 겁나 이쁜 신라입니다. 올해 신화가 아주 이렇게 건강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1번, 1번, 2번, 3번. 요것도 2번 촉에 요 작년에 우리 고산난원에서 2번 촉은 응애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올 전지는 응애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방제를 잘했습니다. 요 맨 뒤쪽도 원래 응애가 없었는 건데 작년에 응애 방지를 못 해가지고 2번 촉도 응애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진상 이렇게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이래 보면은 좀 밝게 하면은 응애 자국이 2번 촉이 좀 있습니다. 그냥 좀 이게 어두워 가지고 원래 신라가 좀 어두워가 그냥 있으면은 응애 자국이 잘 안 보이는데 자태에서 자세히 보면은 2번 촉에는 응애 자국이 이래 있습니다. 뿌리 상태라든지 모든 난초는 건강합니다. 고산난에서 배양을 아주 잘했습니다.
이 응애 자국만 없으면 가격이 제법 많이 나갈 수 있는 그건 아주 예쁜 신라입니다. 신라 세촉 10에 1.1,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10에 1.1, 가격은 55만원입니다. 이거 상인가도 맞습니다. 55만원. 우리 상인분님께서도 55만원에 사가도 충분히 답이 나오는 그런 획기적인 가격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3번 또 신라입니다. 요놈 또 우리 고산난원에서 직접 배양한 신라입니다. 올신화가 이 뒤에 아주 비리한 뒤에 두 촉에서 올신화는 겁나 이쁘게 이렇게 짱짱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여기에 뭐 조그마한 콩벌보도 하나 있습니다. 아주 요거는 시종자로서는 그만그만입니다. 뿌리가 약간 탄화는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까지 좀 탄화 치료가 좀 덜 됐습니다. 우리가 난초를 키우다 보면 전체적으로 다 그냥 깨끗하게 키울 수는 없는 것 같네요. 2번 신라 요거는 아주 내년에는 아주 정말 멋진 신라가 나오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이 비리한 데서 이렇게 예쁘게 나왔는데 내년에는 세력 받으면 더더욱 예쁜 신라가 탄생하지 않겠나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요거는 받아보시면은 올 신화가 정말 예쁩니다. 신라 요거 막 촉수는 세 촉인데 그냥 막 두 촉으로 쳐보겠습니다. 세 촉이나 두 촉이나 큰 의미는 없습니다. 8에 09, 8에 09, 가격은 20만원에 측정해 보았습니다. 20만원에 그런 예쁜 신라 입양하셔가지고 또 재미난 반려식물로 입양하셔가지고 재미난 인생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4번. 4번은 정말 고태미가 나는 진주수입니다. 진주수 세 촉을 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진주수도 이 진주수는 이 어미촉은 정말 우름하게 멋지게 잘 생겨 가지고 아주 고가에 판매가 되고 또 시종자로 나눴다가 다시 또 신화를 받아 가지고 이렇게 오늘 지금 등재를 해봅니다. 진주수도 또 이렇게 또 무늬가 이렇게 간주름하게 그냥 이렇게 발전된 것들은 또 다음 신화도 이렇게 고정을 돼 가지고 앞으로 안 터지고 계속 중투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터집니다. 이건 수년을 키웠는데도 계속 앞으로 안 나오고 아주 그냥 색상이라든지 뛰어납니다. 이 진주수는 뿌리 상태도 뭐 최고 A급입니다. 진주수 세촉 13에 08, 13에 08, 가격은 35만원입니다. 35만원에 아주 우수한 진주수 입양하셔가지고 반려식물로 재미난 애란생활 한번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홍화 불꽃입니다. 홍화 불꽃은 여전히 인기가 있는 홍화 중에서는 그래도 상위 클래스에 있는 꽃입니다. 요 뒷장은 잎이 이렇게 좀 잘렸습니다. 뒷장은 잎이 석장인데 두 장이 잎이 잘렸고, 요것도 응애 피해가 약간 있습니다. 요것도 보면 요것도 올게 또 요 놈은 또 방제가 조금 부실했나 봐요. 올게 이파리도 약간의 응애 자국이 약간 있습니다. 전체적인 방제를 했는데도 또 부분적으로 응애가 나타나는 것들은 또 방제가 약간 미숙했나 봅니다. 난초는 건강하고 짱짱합니다. 또 우리 고산난원에서 햇빛 좋은 난실에서 배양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또 가격을 또 뭐 조금 더 비싸게 받으려고 하다가 응애 자국도 있고 뒤에 이파리도 잘렸고 이래 가지고 두 촉에 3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촉수는 두 촉입니다. 20에 07, 사이즈는 20에 07, 가격은 30만원에 한번 등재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사피 미리네입니다. 또 미리네 전진 한 촉에 뒤에 벌브 하나 이래 가지고 또 등재를 한번 해봅니다. 또 요 눈자리가 또 신화에 또 눈자리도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우리 고산난원에서 배양한 사피 미리네입니다. 뿌리 상태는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뿌리가 한 5가닥 정도 되네요. 뒤에 또 벌브가 또 하나 있고, 다음 신화는 뒤에 벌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난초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배양하는데 아주 색깔이 좋고 예쁩니다. 사피 미리네. 미리네 한촉 12에 09, 12에 09. 요거는 가격을 10만원 책정해 보았습니다. 사피 미리네 전시작들 보면은 정말 환상적이고 끝내줍니다. 또 저렴하게 또 입양하셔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생활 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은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구담 또 전진 한 촉 이렇게 등재해 봅니다. 뿌리 상태는 긴 뿌리가 3개, 또 요 짧은 뿌리가 또 생강점 사라가 2개가 나오고 있고, 또 신화가 아주 또 예쁘게 동글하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파리는 총 5장. 이거 전진 한 촉입니다.
수년 전에 내가 구담 한 촉을 150만원에 구입해 가지고 배양하던 아주 건강한 구담입니다. 지금 눈물을 머금고 저렴한 가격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유전자 검사가 다 된 그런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구담 한쪽 15에 07, 15에 07, 가격은 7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 팔아도 150만원 본전이 안 나오게 생겼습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은 원흥설 또 세척 들고 나와 봤습니다. 원흥설 이파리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뿌리도 깨끗하지만은 가닥수가 조금 모자랍니다. 세척 촉수에 비해 가지고 뿌리수가 조금 모자랍니다. 또 이 신화에 아주 굵은 또 뿌리가 하나 생장점이 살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종자 하기로는 그만그만입니다. 또 이 올 신화부터 잘 키워 가지고 또 예쁜 꽃을 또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원흥설 촉수는 세 촉입니다. 11에 07, 11에 07, 가격 11만원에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 11만원에 원흥설 입양하셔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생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난초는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가 조금 모자라서 그렇지 어디 흠집 하나 없이 밑에 병균 하나 없이 곰팡이균 하나도 없습니다. 원흥설 세촉 11에 07, 가격은 11만원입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사피 청옥산입니다. 또 청옥산은 늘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 또 색깔 잘 내놓으면은 청옥산도 전국대회 나가면은 늘 입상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또 촉수는 네 촉인데 무늬가 조금 발현이 좀 덜 됐습니다. 네 촉치고는 무늬가 좀 발현이 덜 돼 가지고 가격도 조금 발색 덜 된 가격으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청옥산 4촉 22에 07, 22에 07, 가격은 18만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무늬가 예쁘게 발현되시면 한 25만원 정도 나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입양하셔가지고 또 무늬를 또 잘 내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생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청옥산 4촉 22에 07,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는 나름 괜찮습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호피 호진입니다. 호피 호진인데 호진이 올 신화에 조금 까만 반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까만 반점이 있는 관계로 좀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래 다음 요 신화는 다 커가지고 반점이 있더라도 그때부터는 이 뿌리도 나름 괜찮으니까네. 또 세력 받으면은 또 예쁜 호피반 호진이 탄생하지 않을까, 나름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디도 요거는 뭐 시종자로 치고 가격을 많이 뭐 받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가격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요 신화까지 세 촉인데 그냥 뒤에는 이파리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두 촉으로 한 쳐보겠습니다. 촉수에 대한 의미를 크게 두지 마십시오. 사이즈는 14에 06, 14에 06, 가격은 7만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뭐 무늬 잘 나오고 예쁘면은 가격을 훨씬 더 받습니다. 근데 스크래치도 있고 어디도 시종자로 가지고 등재하니까네 7만원에 입양하셔 가지고 다음 신화는 아주 우람한 신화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름 10분을 성실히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잘 살펴보시고 또 구매는 늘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신중하게 구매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